시간 좀 보고. 시간.
네.
시계를.
재현아, 더 올라와야지.
안으로 좁혀서.
아, 서우야, 너가 좀 더 올라가. 어. 사이드. 사이드로. 그렇지. 그렇지. 지호 가야지, 지호. 가, 지호야, 가. 가, 지호야, 빨리 가야 돼. 지호 가, 지호. 재윤.
하나.
됐다, 됐다.
가, 지호야. 사이드로, 사이드로. 정해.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야 돼.
재윤. 가야 돼, 재윤아. 무르지 마. 붙어. 지호 안 가줘, 지호는.
우석아, 우석아.
우석아, 우석아. 잡아, 잡아도 돼.
잡아.
잡아도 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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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석아. 안으로, 어. 치고 다니면서 해.
괜찮아, 괜찮아. 서준아, 더 당겨줘, 서준아.
괜찮아. 도훈, 도훈. 내려와야지, 내려와야지. 아, 저 가운데, 가운데. 재윤아, 재윤아 붙어야 돼.
가운데 2번 친구 있는데 2번.
서준이랑 정현아 거기는 필요 없잖아. 어.
이럴 때 좀 올라야 돼. 쟤 혼자 있잖아.
도훈이 걸어.
괜찮아, 오케이.
도훈아, 도훈아 앞으로. 지호야, 이거 다 너 거야. 지호 준비하고 있어야 돼.
오우씨.
나가야 돼, 나가야 돼.
그러니까.
도훈. 아이, 정해. 괜찮아. 정현아, 서준아, 정현아, 서준아, 너네가 너무 밑에 있으면 안 돼. 나와야 돼. 도훈아, 뛰어 나가야 된다고. 서훈아, 이거 다 너네 거야. 방금 거. 앞으로 해. 괜찮아.
얘들아 해. 괜찮아. 쳐다있지 마.
밀어, 밀어. 지호야, 사이드로 해.
반대! 반대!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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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호야!
지호야, 깊게 쓰자, 지호가.
지호야, 튕겨 나오는 거 너가 해야 돼. 지호! 너가 튕겨 나오는 거 해야 돼. 재현아! 재현아, 골대다!
서우도 한 발 올라가, 서우야.
서호야! 서호! 한 발 더 올라가.
동훈이도 한 발 더 가도 돼. 한 발만 더 가도 돼. 올라가도 돼.
서호야, 더 올라가라고! 아, 때려!
네.
됐다, 됐다, 됐다.
아, 때려. 지호 붙어야 돼! 지호! 가, 서준아, 가!
서준아, 밀면서 해야 돼.
지호야, 가줘, 이거! 지호! 한 번 더, 지호, 한 번 더! 시간 많아서 충분히. 정현아, 너가 더. 지호 있잖아, 지호! 받으라고, 너 어디 가! 지호야! 지호야, 너가 받으라고, 스로인! 나와, 서준이랑 정현! 더 나와! 지호 준비해! 이거. 재현아, 지호 던져, 지호! 더 한 번 더, 도훈이 빨리 와야지! 가! 사이드로 가! 가! 지호!
우성이 좋아.
지호!
빨리 나가. 서준아 한 발 더 나가자. 다.
정현아, 지호야, 더 올라가라고! 아니, 서준이랑 정현아, 너네가 내리라는 게 아니야. 쟤네를 더 올리면서 해. 저기 서준아, 2번 너가 잡아야 돼. 홍서준 2번 너가 잡아야 돼.
애들을 올리라고. 니네가 잡으라니까 올리고.
더 올라가, 더 올려가.
서우랑 도훈이 올려.
더 올라가라고, 서호야. 지호야, 지호야, 이거 체크해야지. 지호 체크해야지. 도훈, 서호, 도훈이. 그렇지. 또 한 번 더, 한 번 더. 지호 빨리 가, 빨리 가. 한 번 더. 밀면서, 밀면서. 지호. 지호야, 올라가라고, 지호야.
오.
앞으로, 도훈 앞으로. 지호야, 공 가야지.
그렇지.
해봐, 재윤아. 가, 서호 올라가, 서호. 왜?
아, 그럼 패스를 막 주고 계속.
야, 서준아, 서준아.
서준아.
어우.
서준 뒤. 지호야, 내려와야지.
서준아 뒤에 봐.
사이드로 밀어. 지호, 지호. 아.
서준 뒤에, 서준 뒤에.
기다.
나가, 도훈아, 나가.
어이.
어이.
야, 윤성민!
도훈아, 도훈아, 이거 나가야 된다고. 알겠지? 어? 도훈, 나가서 싸워, 알겠지?
야!
못 뺏어도 되니까.
아, 민치로 몇 번 했어 지금!
아, 지호야, 빨리 벌려.
상민아!
아니면 지호 있잖아, 성민아. 반대 사이드, 여기 사이드 있잖아.
나가라고!
저 친구 내려. 아직 안 왔잖아, 그지? 오면 앞으로, 앞으로. 지호 움직임. 지호 공간.
네네네.
에이.
에이.
아, 우리 건데?
오면 주면 되잖아.
지호야, 지호!
드리블 많이 안 해도 돼.
아까 얘기했잖아, 공간.
뛰어.
지호, 지호야, 이거 싸워줘야지. 왜 불러, 이거? 왜 불러? 앞으로 가면서 밀면서 지호 인정 컨트롤.
같이 해줘, 같이 해줘. 또 있어. 또 반대.
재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재윤!
상민 커버.
어이! 재윤아! 잘했어! 괜찮아, 지호! 지금은 지호야, 공 좀 봐! 공 봐! 아, 지호야, 올라가도 돼! 지호! 올라가도 돼! 서준아, 어, 맞아. 정현아, 너가 먹어! 지호야, 저거 주면 가라고! 지호! 지호!
드리블, 드리블, 바꿔, 바꿔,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서준아 반대봐. 서준이가 주현이가 나가면.
움직임. 그라운드 볼, 그라운드 볼. 자, 현우 어디가 있냐?
정현아, 안 되면
현우야 어디가 있냐? 여유 또 여유, 여유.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도훈이 나가야 돼!
안전하게, 안전하게. 도와줘, 도와줘, 이대.
괜찮아, 괜찮아. 같이 해야지.
현우 나타나.
나와, 같이 붙어야지.
상민.
정현아, 붙어야지. 우석이.
나 왜 안 들어가, 상민아? 가, 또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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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현우야. 연결, 연결. 반대로. 예준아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봐. Good. 출발, 출발.
패스.
밀고 가. 인사이드, 인사이드. 어이. 야, 아 진짜.
아.
일어나, 일어나. 아니야, 가지마, 저거 가지마.
기다려, 지호야, 기다려.
기다려. 현우 땡겨, 현우. 야, 민예준 괜찮아, 뛰어.
거기 아니야, 지호야, 기다려.
기다려. 너 뒤에 봐. 민예준이야, 너 가운데, 지환이 가운데. 여기서, 여기서, 또 여기서.
준비해.
유상이 같이 가. 천천히, 천천히.
아니다, 지호야.
예준이, 예준이 웨이브. Good. 그렇지. 민예준, 예준아, 수비가 일로 오면 이렇게 밀어야 했잖아, 그치? 괜찮아? 야, 야, 상민아, 편하게, 알았어? 상민아, 아까보다 더 앞에서 드리블 해도 돼. 근데 아까는 쌓였잖아. 치고 가야지. 야, 누구도 안 움직여?
집중해, 집중해.
기다려.
정우 기다려.
나가지 마. 괜찮아. 기다려.
여기서.
이거.
잡았다, 정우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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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그렇지. 좋아, 빼 그냥. 민예준 수비 안 해. 민예준 수비 안 해. 민예준 수비 안 해.
긴거 지환이.
바로 바로 하지 마.
지환이 팔아줘.
예준 그렇지. 반대. 도와줘, 도와줘. 아, 좋았어, 좋아. 여기서 여기 반대. 여기 아. 괜찮아. 김성이 오므려. 김성이 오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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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므려. 주아 가운데 그렇지. 주아 good. Good. 황주아 커버 좋았어.
정우야 뒤에. 정우야 뒤에.
아니야, 나갈 거. 없다, 없다. 지환아, 아웃사이드 찰 바에야 걷어낼 거면 그냥 앞에 코바로 세게 뻥 차겠다.
서준아, 서준아.
야, 지치! 지치! 안 끝났어. 침착해, 알았어? 볼 밑에 강하게. 현우, 움직여. 빠졌어, 빠졌어, 머리! 가! 가라니까!
천천히 해도 돼. 아, 천천히 해도 돼.
정우 천천히 해, 정우. 정우 천천히 해.
서준아, 앞으로 맞춰야지.
예준이.
계속 뒤로 가잖아. 빨리 봐, 빨리 봐. 가야지. 서우야, 서우야, 이거 나와야 된다고.
어이 good.
민성 준비해. 주아가 추격. 현우 추격. 현우 추격.
좋아.
사과해, 사과하고 내려와. 윤상민 내려와.
벌려, 서준아.
예준, 민예준. 호흡해.
잘 끊었어.
민예준 호흡해.
준비. 정우 빨리 와.
더 밀지 마, 더 밀지 마, 더 밀지 마.
커버.
더 밀지 마, 더 밀지 마.
오케이. Good 커버. 지환아. 지환아.
안 돼, 안 돼, 이거 한번 더, 한 번 더, 한 명만, 한 명만. 가운데 안 돼, 가운데 안 돼.
아니, 나가서 막으라니까.
Good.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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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러분, 수비 좀 더 해줘, 호흡해.
서준아, 서준아, 이거 너가 가서 맞으라고, 홍서준.
너 앞에, 앞에 있다, 주고. 줘야 돼, 아니야, 가운데. 오케이. 던져, 던져. 우리 거잖아, 우리 거잖아.
막 돌아다녀, 도훈이 없어요,
예준아, 예준아, 일로 좀 가봐, 일로 좀 가봐, 일로 좀 가봐, 일로 좀 기다려. 여기다 찍, 여기다 찍, 넘겨. 현우, 현우 갔어.
네가 넘겨. 현우 준비.
머리 또.
주호, 주호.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아니야, 아니야. 예준아, 급해, 천천히. 갓! 반대로, 반대로. 가, 가, 가. 현우가, 현우가. 넘겨야 돼, 주아. 진짜 사이드 공간. 현우야, 강하게. 주아, 강하게, 이런 거 강하게. 예, 3일 추격, 그렇지. 추격, 그렇지. 준석이 뭐해?
네, 들어가, 지호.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도훈이 있으니까 공격적으로 하는 거 막 양쪽 다 돌아다녀야 돼.
야, 준석이 들어와. 너 올라와. 수찬이가 더 올라와. 야, 주한이 정우 오므려.
예준아.
살짝 돌려줘. 준석이 오른발에.
가야 돼, 지호야.
강하게. 그렇지, good.
지훈, 지호.
이상민! 길게.
재윤, 사이드 벌려야지.
괜찮아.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잘했어. 도와줘, 리턴. 주아가 해. 야, 상민, 현우, 예준. 예준이가 예준. 가까운데 예준아, 니어 포스트. 윤상민, 윤상민. 돌아. 김현우, 골키퍼 앞에. 주아야, 주아야.
윤상민.
넘겨봤나? 윤상민 어디가 있어? 가운데. 아, 저걸 왜 저렇게 차?
정우야 기다려. 기다려. 정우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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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Good. 이거 이제 같이.
같이 더블 더블 더블.
Good.
이거 바짝 이제 바짝 볼 못 나가게. 전환되면 안 돼. 주아. 이거 버려 그냥 버려 왼발로 버려.
왜?
아, 파울이 틀렸어요. 아,
누가?
아니, 자꾸 해, 주효야! 뭘 보고 있어?
야, 벽서 벽서 벽서. 야야, 현우하고 정우서. 아, 현우 상민이서. 아, 현우 정우서. 상민이 한 명 잡아. 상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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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쟤 10번 10번.
지호야!
10번. 야야, 왼쪽으로 가. 봐봐.
지호야, 골 때려!
나와야지 뭐해? 나와야 돼. 이거 길게 이거 길게. 이거 또. 야, 살려 사이드로 사이드로. 덤벼. 야, 너 반대 나가줘라 반대 나가줘라. 반대 출발. 나 인사이드 인사이드. 야, 황주아 황주아 황주아. 천천히 호흡하면서 좋아야.
가야 된다니까?
3번.
골 안 넣을 거야. 너 골 넣으라고 홍보하는데 왜 앞에 나가 있냐고.
아, 먹고 살기 힘들다 진짜.
알겠지? 어?
임지환, 이런 거 정우 보고 잡으라고 넌 쳐져 있으라니까. 김현우 돌아가. 김현우 돌아. 맨 뒤로 돌아. 현호야, 현호야, 김현우, 이게 아니라.
현호.
주아야, 감지 말고 뛰어만나.
정우 기다려.
볼 봐, 볼 봐, 볼 봐.
너 밀어, 정현아!
빨리. 윤석아.
정현아! 너 올라오라고, 정현아! 올라오라고, 정현아! 서우야, 올라오라고!
좋아, 3위 더.
서우야, 정현아! 너는 골키퍼 아니야! 나와!
도와줘, 도와줘. 리턴, 리턴, 리턴. 상민아, 상민아, 그냥 상민아, 근석이한테 리턴 줘도 돼. 조용해. 상민이 일로 와봐. 상민아 일로 와봐.
주아, 아 주아래. 주아야, 주아야, 그냥 골키퍼 앞에다 뛰어만 놓고. 예준아, 예준아. 민예준, 민예준, 너는 이쪽 골대. 이상민, 넌 돌아. 이상민, 더 가, 앞으로 가. 상민아 가. 야, 김현호, 넌 가운데 쪽으로. 상민아, 이상민 돌아. 살짝 맞춰. 위에다 뛰어나.
됐어.
같이, 거기 아빠 같이, 아빠, 아빠, 바로 아빠. 그렇지, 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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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여기 못 나오게, 못 나오게, 못 나오게, 바로 하지 마. 못 나오게, good. 건호야, 세게 돼야, 세게, 알았어? 도와줘, 이제 도와줘. 주아 서 있다, 주아 서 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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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예준아, 예준아, 좀만 더 바깥쪽. 상민이 뛸 수 있게. 볼 봐라. 야, 야.
정우야 나가지 마. 정우야 나가지 마. 정우야 나가지 마.
야, 김근석 서 있어. 가자, 여유. 상민이 받아줘, 받아줘. 주아 받아줘. 여유, 받아줘. 넓게, 넓게. 김현호, 김현호. 나타나, 나타나. 안돼.
어우.
올라가요. Good.
Good. 마무리. 정우야 찾아. 괜찮아. 정우 잘 잡아.
정수지 잡아놓고, 수지 잡아놓고, 잡아놓고 정말 찍, 찍.
잘 잡아.
그렇지.
Good.
Good. 정우아, 세레모니 하고, 세레모니 하고, 세레모니 하고 와. 이거 해야지, 또 이거 해야지. 가서 하고 와. 강주아.
와줘 도와줘.
아야, 왜 또 왜 경기 왜 이러지 또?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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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Good. 또 전환 네가.
상민이 벌려, 상민이 벌려, 상민이 나가, 상민이 나가.
Good.
도와줘, 김현우 도와줘, 반대. 그렇지, good. 아, 좀만 더, 좀만 더, 예준아.
예준아 이거 공간 말고 발 밑에.
예준이 오페,
나가지마 예준아 나가지마. 호흡해.
오페. 주한이 거기. 김석이 당겨.
정우야 더 쳐줘. 정우.
여기서 가야 돼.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어떻게 뒤에. 가자, 너. 주아 죽여, 주아 죽여.
지한이 자리 커버. 정우가 지한이 자리 커버.
상민이 같이 죽여. 근석이 오므려, 근석이 오므려, 근석이 오므려. 길게, 길게. 현우. 반대 봐라.
정우야 반대 사람.
저거 기다려, 저거 기다려, 저거 기다려.
이거.
간다.
정우 안전하게, 정우 안전하게. 파라지 마, 파라지 마, 파라지 마. 기다려, 오케이, 오케이. 아까처럼 아까 준석이가 줄게. 야야야, 짧잖아. 야야, 현우야, 짧잖아. 일로 내려와. 밑에 강하게. 잠깐만, 빠진다. 너 나가줘, 나가줘. 여유. 건드려. 이대. 오. 야, 이제 안 다치게. 너 해. 현우가 해. 현우가 해. 야, 김현우, 김현우. 야, 또. 야.
저희가
야야야, 김현우 우리 거 아니야. 내려놔, 김현우 뛰어 가수비. 야야야, 유상민. 유상민, 유상민. 서줘, 서줘. 주아 커버, 주아 커버. 주한이 나오지 마. 주한이 나오지 마. 주한이 나오지 말랬잖아 또. 주아 가운데, 주아 가운데, 주아 가운데. 유상민 up, 유상민 up. 김근석, 김근석. 출발. 상민이도 출발. 상민이도 출발.
패스.
안 다치게 반대. 너는 준비해. 이제 반대 또 다시 또. 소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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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유. 그렇지, good. 정우 나가면서, 나가면서. 아, 정우야 이거 나가면서 해야 돼.
업사이야, 얘 업사이야.
왜? 아, 내려와, 야, 야, 다 내려와, 다 내려와, 다 내려와, 다 내려와. 야, 상민이 가자고. 윤성이 오브려 있어.
아니야, 얘 커피야. 일로 와, 일로 좀만 뛰고 와.
야, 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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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지. 애 커피 나요, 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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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지. 애 커피 나요. 김현우 벽서, 유상민 벽서. 야, 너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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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내려와, 내려와, 더 가. 야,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 야, 김현우 벽 쓰라고.
주효야 더 올라가라고.
주아 올라와, 야. 주하나, 준서가 올라와.
지훈아 높게만 차면 돼.
아, 주하야 올라오라고.
높게만.
야, 김지환 올라와. 준서가 손 잡아. 기다려, 야. 아, 준서. 야, 또 봐. 야, 준서 뭐해? 주하나, 주하나. 바운드 좀 조심해야 되고, 야. 주하, 주하나. 바운드 들고 갔으면 니네가 끊어줘야 돼. 절대로 걸리면 안 돼. 야, 김현우, 유상민.
형님.
오른쪽으로 한 발 더 앞으로.
성호야 수비 없잖아. 한 발 더 나가. 성호야, 정현아 한 발 더 나가. 떨어지는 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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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뚫어줘. 야, 포인트, 포인트.
동훈아 한 발 더 나가면 돼. 동훈이가 한 발 네, 다시.
야, 가슴에다 준석아. 준석아! 준석아! 집중하자! 야, 주아, 주한이랑 끊어야 돼, 함주아, 함주아.
예준아, 뒤에 봐. 예준아, 누가 봐. 승만 봐, 빨리.
이거 한 번 더. 아니, 예준아, 또.
나와!
나와! 뭐해! 아이, 진짜!
나와!
꼴봐, 꼴봐, 사람 봐! 사람 봐, 또! 죽여!
아, 주아야, 나와야 돼.
바람이야, 바람이야. 바람, 바람, 야, 상현 출발! 때려!